한 나라의 통화제도의 중심이 되는 중앙은행. 만약 이 중앙은행이 해킹을 당하거나 폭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국민들의 정보가 유출되거나 돈이 소멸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정부와 중앙은행을 거치지 않고 시민들이 주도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가상화폐가 탄생했습니다. 2018년 핫한 키워드였던 비트코인도 가상화폐 중 하나입니다. 가상화폐는 P2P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암호화 화폐로 현재 4차 금융산업의 중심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Peer-to-peer의 약자인 P2P 기술은 중앙 서버 없이 각 단말들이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 통신을 하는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각 단말은 컴퓨터나 휴대폰을 뜻하며 각 단말은 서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클라이언트가 되죠. 때문에 중앙은행을 통하지 않는 손쉬운 거래가 가능하게 되고, 이러한 P2P 데이터가 블록으로 저장되어 체인 형태로 연결되게 하는 것이 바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블록은 일정 시간마다 데이터가 업데이트되고 거래에 참여한 모든 단말이 데이터를 보관하게 됩니다. 때문에 해킹이 힘들어지고 혹시나 데이터가 손상되더라도 거래에 참여한 단말이 하나라도 남아있다면 비교적 간편하게 복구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투기수단으로서의 성격이 강해 가상화폐에 관해 안 좋은 인식들이 많지만 하나의 결제수단, 거래수단으로 받아들인다면 미래에는 좀 더 안전하고 간편한 금융시장이 완성되지 않을까요?